자, 부엉이들, 우주인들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에 오래 머문다면 똥이나 오줌 같은 건 도대체 어떻게 해결할까요?
우리가 항공기를 타보면 비행기 안에 화장실이 있잖아요. 우주선에도 화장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우주선 화장실을 사용하면 배설물은 어디로 가는 거야? 우주선에 똥오줌 칸이 따로 있다고 하면 우주여행하는 내내 거기에 똥오줌이 쌓이는 거 아니야?
에이, 무슨 우주선에다가 똥오줌을 모아. 그게 얼마나 무겁고 또 더럽고 냄새도 나는데. 그게 아니라 화장실에서 똥오줌 싸고 나면은 이제 내림 버튼 누르잖아. 그러면 바로 우주에다가 버리는 거지.
우주선에 화장실 지을 공간이 어딨어요, 이 사람들아. 그 화장실만 없으면은 로켓 무게가 얼마나 낮아지는데. 그게 아니라 우주복 안에다가 그냥 기저귀 차면 되잖아. 우주복 안에다가 기저귀를 찬다고 해봐요. 아니, 그러면 또 오줌 한번 싸면은 그 우주복을 다 벗고 기저귀도 갈아입어야 되는데 그거 번거로워서 그걸 매번 어떻게 합니까? 화장실이 정답이라니깐요.
아이, 답답하네 정말. 그게 아니라.
그 배설물
비행기 안에 화장실.
이게 얼토당토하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실제로 우주선을 설계하던 사람들은 이런 토론을 정말 많이 거쳤다고 해요. 아주 좁고 최첨단 장비가 가득하고 무중력의 우주선에서 인간의 생리현상을 처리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니까요. 우주선이 쾌적하고 또 선원들이 스트레스가 없어야 주어진 미션을 잘 끝낼 수 있잖아요. 1976년 2월 3일 기밀 해제된 나사의 비밀문서에는 아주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
아, 누구야?
누가 뭘? 나?
아이, 저거 누가 쌌냐고.
아니, 저거 어디서 나왔냐?
아, 누가 빨리 휴지 좀 줘봐. 똥이 날라다니잖아.
나 아니야. 저거 내 거 아니야.
내 것도 아닌디. 야, 내 똥은 좀 더 끈적거리거든? 저 빨리 좀 버려봐.
하나님 맙소사. 1969년 5월 18일 아폴로 10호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폴로 10호는 달 착륙과 이륙을 제외한 모든 미션을 수행했는데 당시 아폴로 10호에는 화장실이 따로 설치돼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토머스 스태퍼드, 존 영, 유진 선원 등의 우주선 탑승자들은 흡수성 의류를 입고 볼일을 봐야 됐어요. 말이 흡수성 의류지 사실은 기저귀를 차고 우주로 간 거죠. 그리고 나사에 따르면 달로 비행하는 동안 우주비행사들은 대변을 모으기 위해서 엉덩이에다가 테이프로 비닐봉지를 붙여야 됐어요. 상당히 찝찝하기도 하고 번거롭고 또 더럽기도 한 과정이죠. 그런데 이렇게 누군가가 볼일을 처리하던 와중에 기저귀에다가 갈겼던 똥이 빠져나오는 바람에 선실 내부 공중에 똥이 둥둥 떠다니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거죠. 당시 사람들은 뭐 서로 자기가 아니다, 서로 자기 똥이 아니다, 내 건 끈적하지 않다, 내 건 냄새가 안 난다, 뭐 이러면서 서로 자기 똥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나사 내부에서는 이 사건의 범인을 사령선 조종사이자 악동으로 유명했던 존 영을 용의자로 지목했다고 합니다. 물론 끝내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해요. 그 똥을 지구로 가지고 와가지고 감식하지 않는 이상 누구 똥인지 알아낼 방법이 없잖아요.
자, 아무튼 이 에피소드는 현재까지도 최초의 우주똥 사건, 미확인 배설물체 사건 등으로 불리면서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최초의 우주똥 사건은 정말 재밌는 일화긴 한데 우주선에서 대소변을 처리하는 문제는 마냥 우스갯소리로 넘길 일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물질들이 선내에서 제대로 처리되지 못한다면 심각한 위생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냄새가 나고 더러운 건 둘째치고 선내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둥둥 떠돌아다닌다면 우주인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거예요. 또 우주선 내부에는 전선들도 많고 최첨단 장비들도 많죠. 만약에 인간의 배설물이 기계 장비에 끼게 된다면 심각한 오작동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전선에 달라붙기라도 한다면 스파크가 튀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인간의 배설물들을 우주 밖에다가 내보내지도 못해요. 우주 쓰레기들은 지구 궤도를 평균 초속 8km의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이 속도는 총알보다 20배는 더 빠른 건데 만약에 인간의 배설물을 지구 궤도에 버려버린다면 총알보다 훨씬 빠른 똥덩어리들이 엄청난 속도로 지구 주변을 회전하면서 인공위성, 국제우주정거장, 우주선 등등의 정말 더럽게 위험한 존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해서 아폴로 11호부터 17호까지 달 탐사에 나섰던 6개의 탐사선은 우주인들의 대소변 등을 모아가지고 달에 버리고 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버린 봉투가 96개라고 해요. 야, 생각보다 정말 많죠? 또 우리 인간들이 달에다 버리고 온 것은 배설물뿐만이 아니에요. 아폴로 착륙선은 월석을 지구까지 가지고 오는 미션을 맡았는데요. 6차례 임무에서 아폴로 착륙선들이 확보한 월석은 총 382kg에 이릅니다. 상당한 양이죠. 이렇게 월석을 많이 채취해야 되다 보니까 충분한 연료 확보를 위해서 아폴로 탐사선들은 골프공, 카메라, 부츠, 망원경, 그리고 대변, 소변, 토사물들을 포함한 쓰레기들을 제트백이라는 하얀 쓰레기 봉투에 밀봉해서 달에 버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쌓인 봉투가 96개죠. 아폴로 16호에 탑승했던 찰스 듀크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달에 머무는 동안 2번 정도의 배변을 했고요. 내용물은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달에다가 버렸습니다. 찰스 듀크의 생각에 따르면 달에다가 이런 오물들을 버린다면 엄청난 태양 복사열 때문에 오염물질들이 모두 살균될 것으로 생각했다고 해요. 그리고 아폴로 계획은 17호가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유인달 탐사 역시도 17호가 마지막이에요. 그 말은 아폴로 17호 이후에는 달에다가 버린 쓰레기, 인간의 배설물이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몇십 년이 지난 현재 나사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저기 우리가 만약에 달에 다시 간다면 달에다가 버렸던 그 쓰레기들을 다시 가져오는 건 어떨까요? 에? 내가 지금 뭘 잘못 들었나 싶죠? 달에다가 버렸던 인간의 배설물을 갑자기 왜 도로 가져온다는 걸까요? 자, 그것은 달에다가 버린 인간의 배설물들을 통해서 알아내고 싶은 게 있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배설물들 속에는 우리가 소화시키고 남은 음식물뿐만이 아니라 수분도 상당 부분 많고요. 장내 세균도 상당히 많아요. 이 배설물 질량의 50%가 세균이 차지한다는 말도 있죠. 내장 등의 소화관에서 나온 상피세포의 시체도 섞여 있고요. 또 변 속에는 세균을 비롯한 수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고 나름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약 50년이 지난 현재 나사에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과연 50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미생물들이 생존해 있을까요? 자, 이것은 꽤나 의미 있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쓰레기 봉투 제트백 안에서 세균들의 생존 여부에 따라서 이 달과 같은 극한의 환경 조건에서 미생물들이 얼마나 잘 적응하고 또 생존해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또 이런 것도 알아낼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 인간이 미지의 행성으로 여행 등을 떠날 때 그 천체를 우리 인간이 얼마나 오염시킬지, 혹은 그 천체에 생명의 씨앗을 얼마나 심을 수 있을지, 우리 인간이 그 행성에 미칠 잠재적인 영향에 대해서 추측 가능한 지표가 생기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달과 같은 환경에서 지구 출신의 미생물들이 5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살아남아 있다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과학자들도 많아요. 이거 왜냐면은 달의 환경 자체가 생명체가 생존하기엔 너무 혹독하기 때문이죠. 공기도 없고요, 물도 없고 일교차도 정말 심하죠. 지구에서 일교차가 제일 심하다는 사막 지역의 경우에는 일교차가 60도에 육박해요. 그런데 이런 사막 지역의 환경도 달에는 명암도 못 내밀죠. 달의 밤은 영하 173도까지 떨어지고요. 낮에는 120도 이상까지 치솟아요. 일교차가 자그마치 300도에 이르죠. 물도 없고 공기도 없는 이 공간에서 생명체들은 매일매일 엄청난 일교차를 견뎌야 되니까 지구 출신의 미생물들이 살아있을 가능성은 사실 아주 낮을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초신성 폭발, 태양의 활동 등등 때문에 우주 곳곳에서 날아오는 방사선은 아주 위험합니다. 하지만 달에는 지구처럼 우주 방사선을 막아주는 자기장도 없고요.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하는 오존층도 없습니다. 자, 반대로 달에 두고 온 쓰레기에 생명체가 살아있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우선 지구를 한번 볼까요? 지구에서만 해도 미생물은 엄청난 생존 능력을 보여주죠. 지구의 미생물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 거의 모든 곳에서 생존하고 있습니다. 심해로 가면 아주 뜨거운 열수 분출구에서도 발견되고 강한 산성을 띤 온천에서도 발견되고 그린란드 빙하에서도 발견됐다고 해요. 또 아주 강력한 방사능밖에 없는 미국의 핵연료 저장 수조에서는 금속을 먹고 사는 세균이 발견된 적도 있죠. 아폴로 16호 프로젝트 당시
미생물들의 생명력은 정말 끈질기구만. 그런데 과연 혹독한 환경의 우주 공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우주의 환경은 정말 극악무도하죠. 거의 진공이라서 공기도 없고요. 무중력의 평균 온도는 영하 270도, 우주 공간에 쏟아지는 태양 복사 에너지 그리고 우주 방사선은 생명체에 치명적입니다. 절대로 생명체가 살아갈 수 없는 공간이 바로 우주 공간이죠. 만약에 우리 인간이 맨몸으로 우주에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영상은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눌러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 아폴로 16호 때는 9종의 미생물 샘플을 갖다가 우주선 외부에 보관한 적이 있었어요. 결과는 과연 어땠을까요? 실험 결과 많은 수의 미생물들이 살아남았다고 하죠. 진짜 미생물들 생명력 개지렸죠? 물론 우주에서 며칠 실험한 케이스랑 50년 동안 두고 온 케이스랑 완전히 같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제트팩이 아주 잘 밀봉돼 있다면 그 미생물들에게 필요한 수분이 유지될 수도 있으니까 대소변 속의 미생물들이 살아남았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트팩 안에 미생물들이 다 죽었든 살았든 반드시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먼저 미생물들이 얼마나 오래 생존했는지에 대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요. 미생물들이 극한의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초기에 혹시나 돌연변이를 일으켰을지의 여부를 확인하는 일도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제트팩을 회수한 다음에 이 미생물들의 물도 주고 공기도 줘보고 영양도 공급하는 등등 아주 적절한 환경 조건을 제공해줬을 때 이 미생물들이 다시 살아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배제할 수는 없겠죠. 실제로 수천 년 동안 얼음 속에 잠들어 있었던 미생물들이 지구온난화 때문에 얼음이 녹으면서 적절한 조건 아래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는 케이스도 여러 번 확인됐습니다. 또 완보동물의 일종인 곰벌레는 밀라노 자연사 박물관의 이끼 표본 안에서 말라 비틀어진 상태로 120년 동안 보존돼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곰벌레가 물을 만나자마자 다시 부활해서 활동을 시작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달에서 주워온 세균들이 부활한다면 진짜 엄청난 연구 대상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약간 멀리 나간 의견이긴 한데 만약에 달에 버려졌던 제트팩에서 미생물들의 생존이 확인된다면 우주에서 미생물들이 지구로 떨어져서 그것이 생명의 기원이 됐다라는 지구 생명의 기원을 설명하는 범종설의 강력한 증거가 될지도 모른다는 의견도 있어요. 뭐 그렇잖아요. 저 척박한 환경에서도 미생물들이 살아남는다면 아마 오랜 옛날 지구에 떨어진 미생물들이 살아남아서 지구 환경에 맞춰서 진화해서 새 생명이 탄생했다는 얘기도 아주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트팩의 이런 중요성이 확인되다 보니까 6번의 아폴로 탐사 당시 각 우주선들이 착륙한 지점들을 보존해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그 근처에 다시 착륙하게 되면 제트팩 안에 들어있던 배설물 상태가 그대로 보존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쓰레기들이 버려진 곳에서 100m까지는 로켓을 착륙시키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는 이런 보고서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폴로 미션 때 인간이 달에다가 버리고 온 배설물을 다시 가지고 오겠다는 계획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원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온 거였는데 이 쓰레기에 생각보다 상당한 연구 가치가 있다니 정말 세상 모를 일이죠. 아마 이 쓰레기들은 인류가 다시 달에 간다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때 가져올 것 같습니다. 아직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걸로 생각되는데 향후에 인류가 이 쓰레기들을 다시 가져와서 연구를 해낸다면 그 연구 결과를 이제 제가 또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화 더 문 리뷰였고요. 저는 영화 유튜버 리뷰엉이었습니다.